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방송은 중국의 긴 역사 속에 자주 등장했던 골치 아프고 막 나갔었던 황제의 여인들에 대한 스토리를 테마로 진행하려고 해요. 중국의 조정과 정치권은 역사적으로 여인들 손에 의해 좌지우지되거나 혹은 무너져 버리는 상황이 반복되듯 이어져 내려왔었는데, 다시 말하자면 황제의 선택을 받음으로써 그의 비호 속에 살았던 황제의 여인들의 입김은 황제 이상으로 막강하거나 혹은 황제 이상으로 잔혹한 경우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것이 현실이었습니다. 오늘 대화할 서한의 여치는 서한을 세운 고조 유방의 마누라로서 세상사와 사람 보는 눈이 있었던 그녀의 친정아버지 여태공은 고조 즉 유방이 서한을 세울 수 있도록 기회를 만들어주고 여치와 유방을 부부로 엮어주었었죠. 후에 황후가 된 여치는 중국 역사상 섭정 혹은 친정을 했던 여후들 중 어쩌면 가장 무시무시하고 잔인했던 여인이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매우 인내심 강하고 남편인 황제 즉 고조를 도와 그의 귀찮고 힘겨워했던 정치적 개인적 일들을 해결해 주었고, 다른 한편으로는 비록 잔인한 섭정을 펼쳐나갔으며 그 선이란 것이 어느 정도인가의 문제는 있었지만 만약 선을 넘지만 않는다면 문제 삼지 않으며 상당히 너그럽게 받아들이거나 그냥 넘겨주는 영악함을 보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고조는 원래 생활 자체가 문란하고 불량배들과 어울려 다니며 술을 마시고 여기저기 행패를 부리며 방탕한 생활을 했었고, 이런 성품은 결혼 후에도 여전히 이어져 부인 여치는 신혼 초부터 하루도 쉬지 않고 남편인 유방의 뒤치다꺼리를 하며 생활할 수밖에 없었다고 해요. 그녀는 그런 유방과 살면서 농사일과 집안의 거의 모든 일들을 책임지는 가운데 시어머니까지 모셔야 했지만 유방은 그녀가 자신을 절실히 필요로 할 때조차 코빼기도 보이지 않으며 노름과 방탕한 생활로 세월을 보냈으나 여치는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지 않고 현실에 순응하며 살았죠. 애들을 낳고 혼자 힘겨운 생활을 해나가는 가운데에도 고조 유방은 예고도 없이 술 친구들을 몰고 들이닥쳤지만 그녀는 언제나 짜증내는 일 없이 후하게 술 대접을 해주었고, 그의 술 친구들은 그런 여치에게 크게 감복하여 훗날 유방이 황제가 된 후 아들이 태자의 자리에서 폐위될 위기에 처했을 때 모두 힘을 합쳐 막아줌으로써 결국 유방은 어쩔 수 없이 태자를 갈아치우려던 생각을 접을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유방이 정장이란 관리로 있을 때 현령의 병으로 죄수를 압송하던 도중 술에 취해 압송 중이던 죄수 일부를 놓치게 되자 그는 나머지 죄수들을 풀어줘 버리고 추종자들과 함께 산으로 도망쳐 버렸고, 이 일로 인해 여치는 관아로 잡혀가 모진 고초를 겪게 되었으며 겨우 풀려난 후에는 또다시 집안의 모든 일들을 책임지며 도맡았죠. 그런 생활을 하는 가운데 관아에서 자주 찾아와 유방의 행방을 물으며 괴롭혔지만 여치는 이런 모든 상황들을 감내해냈고 몰래 먼 길을 걸어 첩첩산중에 숨어있는 유방에게 음식과 옷가지 등을 전해주는 등 몇 년간 홀로 모진 풍파를 감내해 나가야만 했기에 갈수록 강한 인간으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유방은 원래 유사마라는 이름으로 살았었는데 세상사란 언제나 순간적으로 변하기도 하는 것이고 그것이 좋을 수도 나쁠 수도 있는 일 아닌가.
죄짓고 산속에 칩거하던 그에게도 이런 기회가 찾아와 주었고 그것은 중국 역사상 최초의 대규모 봉기였던 진승오강 봉기였는데 흐름을 잘 타게 된 그는 이때 패공의 자리에 올라 정식으로 유방이란 이름을 갖게 되고 여치도 사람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유방이 누구인가? 패공 자리에 오르자 하루아침에 권력을 거머쥐게 된 그는 습성대로 재물과 미인을 지나치게 가까이하게 되었고 본처 여치는 상심이 커져갔지만 그럴수록 여치는 두 아이들에게 전심을 다하며 애들을 위한 일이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죠. 이런 상황에서 유방은 항우와 전쟁을 하게 되었는데 결국 패했고 이 일로 여치와 그녀의 친정 부모 모두 포로로 끌려가 이 년간 인질 생활을 하는 상황에서 기원전 이백삼 년 유방이 한우를 치기 위한 전쟁을 시작했을 때 다시 한으로 돌아올 수 있었고 일 년 뒤 유방이 항우를 밀어붙여 천하를 통일하며 황제로 등극하면서 여치를 황후로 아들 유영을 태자로 책봉합니다. 결혼 후 수년간 고생에 고생을 하며 살았던 여치는 유방이 황제로 등극하면서 여후의 자리에 앉으며 마침내 유랑 생활을 끝내고 두 아이들과 함께 살 수 있게 되었고 이제부터 오직 행복한 삶만이 펼쳐질 것으로 생각했지만 그녀에게는 새로운 전쟁이 다가오고 있었죠. 후궁이란 곳은 한마디로 전쟁터와 같은 곳이었고 삼일을 굶으면 살 수 있어도 여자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다고 말할 정도로 여자를 밝히는 고조 유방은 수없이 많은 미인들을 모아들였으며 그녀들은 그곳에서 살아남기 위해선 어쩔 수 없이 잔인하게 경쟁자인 다른 여인들을 죽여야만 하는 곳이었습니다. 유방은 항우에게 패하여 피난을 갈 때 수레의 무게를 줄이기 위해 두 번이나 자식 둘을 마차에서 밀어내고 걸어오도록 시킬 정도로 비정한 인간성을 가지고 있었는데 황위에 오른 후 모든 것이 안정되자 소홀했던 가족에게 충분한 사랑을 베풀기보다는 애석하게도 그가 사랑을 베푼 것은 그동안 동고동락했던 가족이 아닌 새로운 애인인 척희였죠. 척희는 젊고 아름다웠으며 그녀가 낳은 아들 여해 역시 귀엽고 사랑스러웠는데 고생을 모르고 살아온 그녀는 항상 입가에 미소가 떠나질 않았고 초롱초롱한 눈빛은 빛났으며 눈방울 굴러가듯한 소리로 웃음은 맑고 깨끗했기에 그 미모를 무기로 삼는 척희에게 고조는 원하는 모든 것을 무엇이든 가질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러나 척희가 유방의 총애를 받게 된 것은 단지 육체의 아름다움이 전부가 아니었는데 그것은 척희가 그의 여자가 된 시기는 유방이 한 왕의 자리에 있을 때였으며 그때 그녀는 유방에게 장차 틀림없이 황제가 될 뿐이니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을 것이라며 자신감을 불어넣어 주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는가. 그런 척희는 자기가 낳은 아들 여의를 여후가 낳은 아들을 밀어내고 황태자 자리에 앉히려 하였고 유방이 태자의 교체에 대하여 크게 부정적이지 않았고 자신의 생각을 지지해주는 사람들까지 나타나자 이 일에 더욱 자신감을 갖기 시작합니다. 더욱이 유방은 본처인 여후가 낳은 아들이 이상할 정도로 자신을 두려워했고 첩인 척희가 낳은 아들은 언제나 환한 미소를 지으며 달려와 안겨 애교를 부리는 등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죠.
손에 어떤 무기를 든다면 결국 남을 해치게 되는 것이 현실이듯이 척희는 하나의 연약한 여인에 불과하지만 유방이라는 든든한 후원자를 얻은 그녀는 겁대가리 없이 황후에게 칼을 겨누었고 이때부터 조정안은 여후파와 척희파로 나뉘게 됩니다. 척희는 여후를 몰아낼 방법을 찾기 시작했는데 사실 한 사람의 인생을 망치려고 작정한다면 그렇게 해버릴 수 있는 방법쯤이야 널려있는 것 아닌가. 척희는 이때부터 수차례에 걸쳐 여후를 공격하기 시작했는데 방법은 여후의 아들, 딸을 모함하는 등 주변을 공격하여 몰아세우거나 직접 여후를 모함하기도 했지만 여후와 아들 태자는 말과 행동을 극도로 조심하며 오히려 나라에 큰 공을 세워나갑니다. 따라서 자기가 총애하는 여인은 젊고 아름다운 척희였지만 황후 여후를 폐위시킬 명분이 될 수 없게 되자 척희는 다시 태자 유영이 한 나라를 이끌어 나갈 만한 능력이 부족한 데다 너무 나약하다며 유방에게 닥달을 시작하면서 태자를 자기 아들 여의로 바꾸어 달라고 떼를 썼고 결국 유방은 조정 대신들 앞에서 현 태자를 폐위시키고 여의를 새로운 태자로 책봉하겠다는 뜻을 밝히죠. 그 후에도 척희는 여후가 이성을 잃고 큰 실수라도 하길 바라는 듯이 쉬지 않고 여후를 향해 모함의 화살을 날려보냈지만 자신의 아들, 딸을 위해서라면 어떤 굴욕이라도 참아내며 척희의 공격에 대한 수비를 해나갔고 이러는 사이에 조왕 자리는 결국 방어에 실패하며 척희의 아들에게 내주게 됩니다. 그러나 황후 자리에 오르기 전까지 보통 여자들이라면 상상하기 힘든 수많은 우여곡절을 겪어나가며 자신도 모르는 가운데 흔들림 없는 판단력과 참을성이 나오는 무시무시한 디엔에이가 생성된 여치는 단지 황제의 총애라는 무기 외에는 갖고 있지 않은 척희의 막 나가는 공격에 맞상대를 하려고 하지 않았죠. 예를 들어 고조 유방의 첩 척희가 공주 즉 자신의 딸을 공격하여 그녀의 남편인 조왕 자리를 강탈하듯 뺏어 자기 아들에게 주었을 때 여치는 일단 황후로서의 모든 자존심을 내려놓고 여자의 품에 빠져 앞뒤 안 가리고 미쳐 돌아간 듯한 생활을 하는 남편 유방 앞에 무릎을 꿇고 밤새도록 눈물로 애원함으로써 유방이 결국 노원공주를 풀어주도록 하여 척희의 막강한 공격에 대한 수비에 성공합니다. 그러나 황후에 대한 척희의 공격은 이 정도에서 끝나지 않았고 그녀의 가장 큰 야심인 태자 교체를 시도하게 되는데 이때 여치는 혼자의 힘으로 공주를 살려냈던 정도의 감성으로 호소하는 것은 시작부터 가능하지 않은 일임을 알고 있었기에 그녀가 손을 내민 곳은 나이가 지긋한 대신들이었죠. 여후가 의지하려 했던 노 대신들은 평소 그녀를 위엄을 갖춘 황후로 인정하고 있었고 여후는 자신에게 도움을 준 은인들을 절대 잊지 않았으며 아들 유영을 적극적으로 나서 보호해주었던 어사대부 주창에게 황후였지만 그에게 무릎을 꿇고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고 후일 주창이 모종의 이유로 조왕여의 편에 서섰지만 과거 자신을 도왔던 은정을 잊지 않고 그를 용서합니다. 이런 여후를 평생 고생만 시키며 이름뿐인 남편 노릇을 할 뿐 죽기 일보 직전까지 나긋나긋한 아름다움과 교태를 부리던 척희만을 싸고 돌던 남편 고조가 육십이 세에 꼴까닥해버리면서 아들 유영이 해제로 황제에 등극했고 이때부터 여후는 태후 자리에 앉아 사실상의 황제로 군림하며 전한 조정에서 일어나는 거의 모든 부분을 장악하고 휘두르기 시작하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이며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